자기 나름대로는 성경 구절을 딱 붙들고 자기는 성경대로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거짓 확신, 교리를 가지고 지옥으로 가요. 근데 그 사람은 예수님을 위해 죽으리라, 진리를 위해 죽으리라 그래요. 아니, 예수님이 죽었다고 이미 당신을 위해서 안 죽어도 된다고, 뭐 죽어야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을 이루라. 그래서 삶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라. 얼마나 멋져 보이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어떤 격려나 사랑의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인정이나 자비가 있다면 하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스도인에게 하는 권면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에게 말하는 거라고. 구원 안 받은 죄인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고 내가 말해도 못 알아들어요. 위조된 우리의 확신을 가지면 못 알아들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복종했던 것처럼 내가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내가 없는 지금도 더욱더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 그리스도인의 구원을 이루라는 말의 의미가 뭡니까? 내가 구원을 받았는데 과거처럼 더러운 짓을 하고 다니면 구원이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지옥은 안 가지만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이잖아요. 온전한 것이 아니지. 그 말이에요. 지금 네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지 온전하게 드러내라는 말이에요. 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면 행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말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미래의 죄까지 제거했다는 것을 어떻게 아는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한 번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느니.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산 그 구속이 영원한 거예요. 과거의 죄만 없앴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여기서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과거의 죄만 없앴다는 게 미래의 죄를 없앤 거죠. 갈보리에서 흘린 피는 이 사실을 믿으면 그 시대의 성도는 그것이 자기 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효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졌나니, 영생을 가질 것이다가 아니죠. 미래의 죄가 용서되는 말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죄인에게 하나님 영생을 주지 않아요. 죄를 제거한 거예요. 내가 믿는 순간에 나의 과거나 현재, 내 미래의 죄들이 다 제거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교회 시대만 그런 거예요. 대환란 또 달라요. 히브리서 육 장이나 십 장, 삼 장에 보면 참고 선을 행하고 끝까지 견뎌내야 된다고 계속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 차이를 모르면은 미래의 죄 때문에 두려워하게 되는 겁니다. 내일 지을 죄는 용서되지 않아서 그건 회개해야 돼. 이게 마귀의 교리예요. 그들을 산자들의 책에서 지워버리시어 의인과 함께 기록되지 못하게 하소서. 나누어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걸 우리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우리에게 적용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이거 우리도 지워질 수 있구나. 그러니까 구원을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가가서 감사를 드려야 하는데 이게 아주 족쇄하고 채워진 거예요. 이거 잘못하다가 내 이름이 생명의 책에서 지워지지 않는가? 그럼 이 찬양 어떻게 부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불러요, 이 찬양을? 내 이름은 지워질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걸 진심으로 감사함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그 찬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는 것의 의미를 제대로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하고 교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영원한 생명을 가졌어요. 그걸 믿고 확신하는 사람이 영혼에 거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하고 교제가 된다는 말이에요. 말이 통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말이 안 통해요. 사람들은 이 문을 어떤 행위를 통해서 계속해서 걸어가야 할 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 문에 들어갑니까? 간단합니다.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시인하고 갈보리에서 흘린 피로 자기 죄가 용서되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영접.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그렇게 고백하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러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너희가 착한 일을 하거나 행위로 끝까지 지키려고 해서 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교회 봉사하고 포장마차도 안 가고 그러면 자기에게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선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못 받는 겁니다. 교회 시대의 구원은 구원 받는 것도 쉽고 한번 구원을 받으면 잃어버리지도 않습니다. 구약 시대나 대환란 시대나 천년왕국하고는 다릅니다. 신약은 오직 갈보리의 피고 천년왕국은 오직 행위예요. 마태복음 오, 육, 칠 장에 나와 있는 그 산상수훈을 온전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천년왕국 때에는. 근데 교묘하게 구약과 초림 때 있었던 것이 이게 이쪽으로 싹 섬여되는 거예요. 교묘하게 대환란의 교리가 여기로 섬여되는 거예요. 대환란 때는 갈보리의 피를 믿어야 되지만 행위로 지켜내야 되잖아요. 끝까지 이렇게 칠 년 내내. 그것이 교묘하게 여기 섞여 들어버리니까 그럼 갈보리가 희석이 돼. 교회 시대에 죄인이 구원받으려면 겸손하게 무릎 꿇는 거예요. 무릎 꿇는 거예요. 갈보리 십자가 앞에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기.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 의 아니에요. 여러분의 의로는 아무도 못 가는 거예요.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가슴을 치며 가슴을 치며 나는 하나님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갈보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모든 죄들을 미래의 죄까지 용서하신 거예요. 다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 무릎 꿇는 거예요. 거기서. 그 순간 구원받는 거예요. 영원히 그 구원이 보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 시대의 성도가 정말 독특해요. 다른 세대 성도는 그렇지 않아요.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구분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겁니다.